안녕하세요, 예린입니다. 네, 오늘도 저희 왕묘, 제 친구 왕묘랑 같이 함께 하기로 했습니다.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또 만났습니다. 왕명입니다.
네, 저희 오늘은요, 짜증날 때 쓰는 표현들 정말 많이 같이 배워보려고 하는데요. 우리 첫 번째로 알려드릴 표현은요, 나 진짜 이제 못 참겠어 라는 표현 알려드릴게요. 자, 어떻게 하죠?
真受不了你。
네, 真受不了你, 나 진짜 못 참겠어 라는 표현입니다. 우리 受不了 해도 그냥 참을 수 없다 라는 표현인데요. 真受不了你 이런 식으로 사용한다는 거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친구가 막 얘기를 하는데 아, 야, 그만 말해. 아, 됐어. 이렇게 얘기할 때 어떻게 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算了吧。
네, 이렇게 해야 된대요, 여러분. 算了吧. 네, 算了吧 요렇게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 표현은요. 너 진짜 짜증난다. 이렇게 얘기하고 싶을 때 어떻게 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你真烦。
진짜 짜증난 거 아니죠, 쌤? <laughs> 네, 你真烦 하면 우리烦이 귀찮다, 성가시게 굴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你真烦, 너 진짜 짜증난다 라고 표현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죠.
또 하나 더 있어요. 이거보다 자주 쓰는 것도 있는데 烦死了。
<laughs> 그쵸. 우리 死了 붙이면은 뭐뭐 해서 죽겠다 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우리 배고플 때 饿死了 라고 사용하죠. 우리 그거랑 마찬가지로 어떻게 한다고요?
烦死了。
그쵸. 烦死了 이렇게 해주시면 우리 아 귀찮아 죽겠어, 아 짜증나 죽겠어 이런 표현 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요. 아 너 마음대로 해 이런 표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죠?
随便你。
<laughs> 오케이라 随便我吧.
随便你哦。
<laughs> 네, 우리 마음대로 해는 随便你라고 하시면 되고요. 우리 좀 연인 관계 많이 쓰는 거 있잖아요, 쌤. 어떻게 하죠?
아, 싸울 때,
싸울 때.
随便你怎么想。
<laughs> 네, 우리 남자친구랑 사귀고 있을 때, 야, 싸울 때 막 너 맘대로 해. 네 맘대로 생각해. 요런 표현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随便你怎么想。
다시 한번 우리 천천히 한 번만 더 해주세요.
随便你怎么想。
좋습니다. 자, 친구가 이번에는 터무니없는 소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야, 허풍 떨지 마, 꿈 깨. 이렇게 얘기하고 싶을 때 어떻게 하죠, 쌤?
别吹牛了，想得美。
<laughs> 네, 꼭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자, 别吹牛了 하면은 허풍 떨지 마. 别 하면 우리 뭐뭐 하지 마라라는 뜻이죠. 别吹牛了 허풍 떨지 마. 想得美 아름답게 생각해라 라는 직역하면 그런 뜻인데요. 우리 어떨 때 사용한다고요? 想得美 꿈 깨라 라고 얘기하고 싶을 때 想得美라고 한다 라는 점 기억해 주세요. 자, 이번에는요. 너무 막 지겹게 계속 같은 소리 반복하고 이럴 때 그만 좀 해 라고 얘기하고 싶을 수 있죠? 우리 그럴 때 어떤 표현 사용하죠?
你还有完没完了？
<laughs> 怎么说呢？
你还有完没完了？
네, 이런 식으로 표현한다는 거 저는 감히 따라할 수 없겠네요. 네, 우리 왕묘쌤처럼 요렇게 하고 한 번 더 해주세요, 쌤.
你还有完没完了？
네, 이렇게 <laughs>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요, 저희 어림도 없지, 너가 감히? 이런 표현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어림없지 어떻게 하죠?
没门儿。
이건 왜 좀 착한 거 같죠, 쌤? 우리 좀 더 우리 환하게 해주세요.
没门儿。
<laughs> 네, 이렇게 우리 没门儿, 우리门 뒤에다가 얼화 붙이면요, 방법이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没门儿 방법이 없다, 그쵸? 어림없지라고 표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어떻게 한다고요?
没门儿。
그렇죠, 여러분. 没门儿 하시면 어림도 없지라는 표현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이 没门儿을요, 우리 다른 방법으로 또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우리 남녀끼리 싸웠을 때 여자친구가 만약에 뭐라고 할 수 있어요?
没门儿。
그쵸? 여자친구가 남자친구한테 어림도 없지 라고 했을 때 우리 남자친구가 애교를 부리면서 이렇게 여자친구를 풀어줄 수 있는 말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죠?
没门儿，但是有窗户啊。
<laughs> 그쵸? 우리 문은 없지만 뭐가 있어요?
창문 맞죠?
창문이 있다. 그쵸? 창문이 있으니까 내가 너 풀어줄 수 있지. 어림도 있지 라는 말이 되겠죠. 다시 한번 어떻게 한다고요?
没门儿，但是有窗户呀。
<laughs> 그쵸? 우리 요렇게 우리 묘묘 쌤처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남자분들 꼭 기억해 두셨다가 한번 써먹어 보도록 하세요. 네, 다음으로는요, 우리 헛소리하네 이런 표현 배워볼 건데요. 어떻게 하죠?
욕하는 느낌인데요.
<laughs> 네, 약간 우리 욕하는 느낌 있다고 해요. 하지만 우리 여러분 요런 것도 아시면 좋겠죠. 자, 어떻게 하죠?
放屁。
그쵸? 우리 <laughs> 네, 우리 放屁 하면은 방구를 끼다 라는 뜻이에요.
맞아요.
직역하면. 하지만 우리 요거를 어떻게 쓴다고요? 헛소리 하네 라는 뜻으로도 사용을 합니다. 그럼 요거랑 우리 또 같은 뜻인 표현 하나 더 있잖아요. 어떻게 하죠?
胡说八道。
네, 胡说八道 하셔도 우리 헛소리 하네 라는 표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표현인데요. 나를 좀 건들지 좀 마. 이제 그만해. 건들지 마. 요런 표현 아니면은 일을 키우지 말라라고 할 때 요 두 가지 상황일 때 모두 사용할 수 있는 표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别找事儿。
<laughs> 네, 别找事儿 했어요. 别找 찾지 말아라. 事 일을 찾지 말아라. 다시 한번 해주세요.
别找事儿。
그쵸? 우리 요게 어떨 때 사용된다고요? 나 좀 건들지 마. 혹은 우리 친구한테 일 좀 크게 키우지 마. 라고 얘기하고 싶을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우리 짜증날 때 사용할 수 있는 표현 정말 많이 배워봤는데요. 오늘 내용이 도움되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죠? 좋아요, 点赞, 然后呢, 우리 구독하기도 어떻게 하죠?
订阅。
그렇죠? 订阅도 같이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